천신누이님 어서 오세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제 예, 그래서 방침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그동안에는 뭐 인드라가 쉬는 시간 3시간짜리 방송, 보통 2시간 내지 3시간짜리 방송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쉬는 시간도 있고, 이게 예, 교수들이 3시간짜리 강의하는데 1시간마다 쉬는 이유가 있어요. 학생들도 힘들지만 교수도 3시간짜리 연강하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대부분 인드라가 약 1시간 정도, 한 50분 정도 5분 정도 쉬는 시간을 둔다 이거죠. 그거는 뭐, 예, 생리현상도 해결되는 거지만 일단은 호흡이 가빠져요. 한 50분간 떠들면 힘들어요. <laughs> 체력이 딸려. 그러니까 그냥 5분이든 10분이든 좀 쉬어줘야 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그동안에 이렇게 3시간 동안 했던 건 뉴스가 밀려보니까 한국만큼 이렇게 매일매일 뉴스가 쏟아지는 나라가 전 세계 드물잖아요. 그러니까 한 2, 3일만 쉬어도 뉴스가 쏟아지니까 이걸 1시간에 소화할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3시간, 2시간짜리를 그동안에 해왔는데요. 앞으로는 아 그래 매일 하자. 안 돼, 이제 인드라가 또 매일 하다 보면 예, 힘들 때가 있겠죠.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쉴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들이 염려하고, 단 하나 이제 조건은 뭐냐면 1시간 이내 가급적 끝내자. 오늘은 약간 1시간을 넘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처음이니까 예, 1시간을 지키자. 이런 입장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아프리카 TV 끊김 현상에 대해서 인드라가 이제 다각도로 분석해 보니까 지난 방송에서 1시간 한 10분, 20분경에 방송이 끊겼잖아요. 그럼 1시간 이내에는 괜찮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 컴퓨터가 뭐 버티는 거 아닙니까? 외부의 공격이든 무슨 뭐 사이버 해킹이든 무슨 무선 조절이든 무엇이든 간에 1시간 정도 하라는 어떤 무언의 압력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런 음모론 없이는 그냥 기기 노후화가 인드라 컴퓨터가 1시간 이상 아프리카 TV를 견디지 못한다. 그런 이제 생각을 하면 그냥 1시간 해라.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겠죠.
뭐 집중도도 더 높아질 수 있겠죠. 1시간짜리 하니까. 이런 면들을 고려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인드라가 이 아프리카 TV와 기존의 어떤 인드라 컴퓨터와의 충돌을 감안해서 화질을 많이 떨어뜨렸어요. 과거에는 이제 1280, 예, 맞든 간에 예, 최고급 화질로 인드라 설정했었는데 그거를 절반 이하 654 곱하기 480 이렇게 떨어뜨렸고요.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뭐 저기 뭐죠? 500K 이게 픽셀 수 뭐 이런 거 같은데, 예, 이런 게 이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한꺼번에 처리 속도가 많아지는 건데 대신에 이제 용량을 많이 잡아먹고 픽셀 수가 적으면 예, 그만큼 한꺼번에 처리할 용량이 떨어지는 대신에 어떤 용량은 작아지는. 예, 그래서 기존에는 어떻게 했냐면 인드라가 1180으로 놓고 픽셀 수도 2000으로 놨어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CPU 비중은 지금 13에서 34 사이를 달리고 있고, 프리첼은 지금 현재 6%에서 비중이 13% 이렇게 되고 있다. 근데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저쪽 장면 1, 이건 장면 1이고 장면 2는 이제 그 블록, neighbor 블록으로 이제 이동하는 그런 경우에는 neighbor 블록에서 차지하는 CPU 사용량이 있나 봐요. 그래서 한 2배 정도는 늘어납니다. 이런 것을 인드라가 데이터를 뽑아봤어요. 어제 하루 종일 이렇게 <laughs> 예, 그저께죠. 새벽에 잠도 안 자고 잠을 1시간 잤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인드라가 이제 일주일에 2번 정도 집에를 못 안 가요. 그냥 가게에서 자요. <laughs> 예. 이거 편집하고 뭐 이러느라고 그래서 이것도 이제 나타샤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생각도 듭니다. 이게 나타샤는 물론 이해해 주는데 일주일에 그냥 이틀을 그냥 가게에서 자는 거야. 예, 그러다 보면 기름값은 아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인드라가 <laughs> 몸이 좀 축나요. 예, 가게에서 그냥 막 자다 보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예, 이제 하고 자, 오늘은 지금 벌써 10시 42분이네요. 예, 그래서 10시 반에 시작했죠. 예, 그래서 이제 11시 반에 가급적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뭐,